25년 8월 25일 월요일. 뉴질랜드에서 동쪽으로 800km 정도 떨어진 채텀 제도에서 수세기에 걸쳐 살아오던 모리오리족은 1835년 12월에 갑자기 자유를 잃었다. 총과 곤봉과 도끼로 무장한 마오리족은 이제 모리오리족은 자기들의 노예라고 선언하고 반대하는 자를 죽여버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모리오리족에게는 분쟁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전통이 있었다. 그들은 대표자 회의를 열어 맞서서 싸우는 대신 평화와 우정을 제안하고 물자를 나눠주기로 결의했다. 그 제안이 전달되기도 전에 수백 명의 모리오리족을 살해하고 많은 시체를 요리해 먹었으며 남은 사람들은 노예로 삼았다. 정복자인 마오리족은 이렇게 설명했다. 우리는 우리의 관습대로 그 섬을 점령했으며 놈들을 모조리 사로잡았다. 한 명도 벗어나지 못했다. 더러는 도망쳤지만 우리가 곧 죽여버렸고 다른 놈들도 죽였다. 그러나 그게 어쨌단 거냐? 우리는 관습에 따랐을 뿐이다. 피사로는 그로부터 8개월 동안이나 이 인질을 붙잡아 놓고 나중에 풀어준다는 약속하에 역사상 가장 많은 몸값을 뜯어냈다. 가로 6.7m, 세로 5.2m, 높이 2.4m가 넘는 방을 가득 채울 만큼의 황금을 몸값으로 받은 후에 약속을 저버리고 아타우알파를 처형했다. 스페인들이 몸값만 받으면 자기를 풀어주고 가버릴 것이라는 순진한 믿음에서 몸값을 제안했지만 피사로의 부대는 독자적으로 침략을 자행한 것이 아니라 영구적인 정복을 노리고 있는 세력의 선봉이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이다. 위에 두 가지 예시에서, 아니 역사적으로 수없이 반복해왔던 힘 있는 자의 약탈과 힘없는 자의 굴복에 대해서 이 책을 읽으며 잠깐 생각이 들었다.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건 왜 총균쇠라는 직접적인 이점은 유럽에 편중되었을까? 라는 질문뿐만이 아니었다. 도대체 왜 인간은 수만 년 동안 진화해 오면서도 왜 본성은 변하지 않는 걸까? 라는 질문이었다. 어쩌면 이 본성도 이미 자연 선택에 의해서 적응되어 온 것일 수도 있다.